안녕하세요. 서울 고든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윤원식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골다공증에 대한 궁금증, 오해와 진실을 살펴보는 시간 두 번째 준비했습니다. 골다공증 환자는 운동해도 됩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뼈가 약해지니까 내가 운동하면 뭔가 좀 안 좋을 것 같죠. 근데 뼈가 딱딱해지려면 자극을 줘야 됩니다. 특히 제일 베스트는 수직. 뼈에 수직으로 누르는 힘이 뼈를 왕성하게 형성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뼈에 자극을 주는 운동은 골다공증 환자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근력을 강화시키고 균형 감각을 증진시켜주고 그 다음에 뼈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동안 운동을 안 하고 살았다면 일단은 걷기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그래서 15분, 20분 약간 빠른 걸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보시고요. 이제 몸이 좀 적응이 되시면 이제 걷는 시간은 점점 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좋은 운동은 아무래도 근력 운동이겠죠. 조금 무거운 걸 들고 좀 끙끙대다 운동을 하다 보면 뼈에 큰 자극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령을 드는 운동이나 체중을 이용해서 몸에 부하를 주는 운동, 팔굽혀펴기나 그다음에 스쿼트, 그런 식으로 이제 근육을 자극을 주면서 뼈에 좀 충격을 주는 운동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주 3회 이상 한 번에 많으면 40, 50분 정도 운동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뼈 건강 위해서 평소 어떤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될까요?
뼈에 수직으로 힘이 가하는 운동. 그럼 쉽게 말하면 점프를 많이 하는 운동입니다. 줄넘기, 농구나 배구 같은 운동. 뼈에 좀 수직으로 힘을 좀 반복적으로 줄 수 있는 운동들이 실제로 이제 뼈의 밀도를 급격하게 늘릴 수 있습니다. 뼈가 왕성하게 이제 만들어지는 시기가 10대랑 20대죠. 그래서 10대나 20대 때 점프 운동, 그 다음에 줄넘기 같은 운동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고 자극을 준다면 굉장히 많은 골밀도 개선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관절염도 없고 관절이 아프지도 않고 평소에 아무 증상 없이 잘 다니는데 골다공증 있다고 해서 꼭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골다공증 자체가 대부분 증상을 일으키는 게 아닙니다. 그죠? 뼈가 약해졌다는 거지. 뼈가 약해짐으로써 나중에 생길 수 있는 2차적인 문제가 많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작은 낙상이나 빙판길에 넘어진다거나 부딪힌가 했을 때 허무하게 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에 의한 골절이라는 것이 이렇게 저연령층이 아니라 당연히 고연령층에서 나오겠죠. 그래서 저연령층에 대한 골절은 쉽게 잘 낫고 건강에 큰 이상이 없는데 고연령층에 골절이 발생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인해서 심지어는 생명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골다공증 치료는 안 아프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안 다치려고, 골절이 안 생기려고 하는 치료입니다. 따라서 증상의 유무랑 상관없이 적절한 검사를 통해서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다면 즉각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운동과 식이요법만으로 충분히 골다공증 치료가 가능할까요? 생활습관을 바꾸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하겠지만 사실 이미 수치상으로 골다공증을 진단받았다는 얘기는 이제 운동이나 생활습관 변화만으로는 안 되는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수치가 그렇게 나왔다면 꼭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는 경우에는 당연히 골밀도가 증가되거나 유지가 되고요. 그러면 약을 이제 꾸준히 복용하게 되면은 골절로 인한 부상이 70% 이상 줄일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챙겨 먹느라고 고생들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이제 약들이 많이 발전을 해서 이렇게 몇 달 만에 한 번씩 드셔도 되기 때문에 진단 받으시면 약물 치료, 그 다음에 생활 치료, 운동 치료, 생활 습관 변화는 같이 병행하시면 골절 없는 안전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환자가 피해야 될 식습관도 있을까요?
카페인이나 뭐 커피나 탄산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인이 많이 들어가고, 인이 들어가면 몸에서는 자연스럽게 인을 보상하기 위해서 칼슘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뼈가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커피나 탄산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 이하로 조금 제한을 좀 하시면 좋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짜게 먹는 거는 조금 피하는 게 좋습니다. 나트륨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제 인이랑 똑같은 효과입니다. 뼈에서 칼슘이 나오게 되고요. 소변을 통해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갱년기를 맞이한 여성분들은 이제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골밀도가 이제 급격히 낮아지게 되고요. 아무래도 골다공증에 쉽게 노출이 됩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65세 이상이면 꼭 한 번은 검사하라고 하고요. 여자분들은 이제 60세 이상이면 한 번씩 검사는 해드리라고 말씀은 드리고요. 가끔 가다가 50대나 40대 후반분도 골다공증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40대 후반이나 50대가 됐는데 내가 골절상을 좀 당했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 입원하시는 김에 골다공증 검사를 한 번씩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조기 발견을 해서 골절 위험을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저 골다공증 있어요. 뼈가 약해요. 근데 임플란트를 해도 되나요? 뭐 수술을 해도 되나요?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잘 부러진다는 거지 나사가 고정이 안 될 만큼 또 그렇게 또 물렁하다는 얘기는 아니니까요. 어떤 시술을 한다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골다공증 약을 오래 먹으면 의사들이 이빨 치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가장 많이 먹는 골다공증 약 성분 중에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있는데, 이걸 이제 수년 동안 계속 복용하게 되면은 잇몸이 좀 헐면서 괴사가 되는 부작용이 가끔 있습니다. 중간에 다른 약으로 바꾸거나 끊기도 하고요. 가끔씩 이제 치과 진료를 받을 일이 있거나 그럴 때는 꼭 치과에서 한번 확인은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정도 하나 좀 신경 쓰실 게 있고요. 내가 뼈가 약하다고 해서 뭐 필요한 시술을 못 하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